오늘은 카틀레야 분갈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 제가 데리고 나온 녀석은 굉장히 대형종의 교배종 카틀레야입니다. 정확한 이름은 BLC, 그러니까 브라사볼라 렐리아 카틀레야, 이렇게 3속간의 교배종 카틀레야이고요. 마히나 야히로 미시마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난초입니다. 미국 난초협회에서 금상을 받은 아주 아름다운 꽃이에요. 이 녀석은 이제 작년 생일날 제 생일 선물로 친구한테 받은 카틀레야인데요. 선물 받을 당시에도 촉수가 꽤 많은 꽤 대품의 카틀레야였는데 이렇게 1년 반 정도가 지나면서 급격하게 이렇게 커졌습니다. 꽃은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이렇게 분홍색의 꽃이 피는데요. 되게 정형화에 가깝게 이쁘게 피고 향기도 굉장히 좋아요. 이 교배종 카틀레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난초 초보자분들께 가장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일단 되게 강건하고 사시사철 그냥 꽃을 굉장히 쉽게 잘 피워주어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키워보시기에 정말 적합한 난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카틀레야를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겨 심어줘 볼 텐데요. 작년에 이걸 딱 들어왔을 때 애시당초 조금 큰 화분에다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 화분도 없고 이제 꽃을 조금 빨리 보고 싶어서 이렇게 조그만 분에다가 그냥 분만 바꾸는 형식으로 분갈이를 해줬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화분 옆으로 이 벌브들이 삐져나오기 시작을 하고 새 뿌리들이 화분 밖으로 이렇게 탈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이거 그대로 이렇게 공간이 좀 있으시면 그대로 키우시면서 탈출해서 뿌리를 이렇게 막 내고 이렇게 노출시켜서 키우셔도 좋은데요. 그렇게 되면 약간 물 같은 거 줄 때도 좀 자주 주셔야 되고 이 수형 잡기가 조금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토분 바깥으로 이렇게 벌브들이 빠져나오기 시작할 때 이때 이제 분갈이를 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 딱 가을 성장기를 맞아서 뿌리 끝에 생장점도 다 열려있는 상태인데요. 이때 딱 분갈이를 해주게 되면 새로운 분에 빨리 적응을 해서 금방 또 새로운 꽃을 피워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얹혀 사는 식물도 이렇게 보이는데요. 되게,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얘도 그냥 뽑지 않고 이 상태로 그냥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냥 놔둘게요. 일단 카틀레야를 비롯해서 호접란, 덴드로비움 이런 착생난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흔히 사용하는 원예용 상토에다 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Bark라고 부르는 이 나무 껍질을 사용하는데요. 제가 쓰는 거는 뉴질랜드산 오키아타 bark라고 해서 이 나무 껍질을 이렇게 숙성을 시켜가지고 출시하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난석인데 이렇게 큰 난석은 화분 밑에 좀 배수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고요. 이렇게 작은 난석들은 bark랑 혼합해서 화분 안에 이렇게 식재를 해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bark는 수분을 많이 머금은 상태가 되고 이 난석은 조금 공기순환에 도움이 되게 해서 화분 속에서 과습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bark와 난석의 비율을 5대5 정도로 하기도 하고요. 조금 더 건강하거나 세력이 큰 난초들, 오늘 보시는 이렇게 건강하고 과습에 이제 염려도 없고 뿌리도 튼튼한 녀석은 bark의 비율을 조금 더 높여줍니다. 그래서 bark와 난석의 비율을 6대4에서 7대3까지도 올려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뿌리가 많이 부실한 녀석이거나 이제 좀 아픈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수태 토분으로 심기도 하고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세력이 회복된 녀석들은 이렇게 토분에다 심어주기도 하는데, 그때는 이 난석의 비율을 조금 높여서 화분 안에 과습으로 인한 뿌리 썩음을 조금 더 방지해 주려고 해주는 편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화분을 한번 엎어볼게요. 화분을 엎을 때는 이 카틀레야 몸체를 잡고 살살살 흔들어 주시면서 뽑아주시면 좋은데요. 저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마 안에 많은 뿌리가 나서 막 화분 벽에 달라붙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분갈이 해준 지 한 1년에서 2년 정도 돼서 화분 벽에 이 뿌리가 딱 달라붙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안 뽑힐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이 화분을 깨서 뿌리를 조금 더 상하지 않게 해줄 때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쏙 뽑으면 뽑힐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뿌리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 제가 작년에 이 녀석을 농장에서 이제 받았을 때 플라스틱 분에 심겨져 있었고, 그리고 식재는 bark와 난석이 아닌 이런 코코넛 화분에 이 난초 유묘를 넣어서 성장을 시켜서 이렇게 그 코코넛 화분 안으로 뿌리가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집에서 키우시게 되면 이 코코넛이 마르지가 않아 가지고 과습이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오늘은 원래 간단하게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뿌리 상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 안에 있던 코코넛 칩들을 조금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감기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카틀레야 뿌리 속에 있던 코코넛들을 다 제거를 했는데요. 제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상한 뿌리들은 모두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거의 뿌리가 없죠. 그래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 카틀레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한 뿌리더라도 이 사이사이에서 또 새로운 뿌리를 많이 내어주기 때문에 과습에만 조금 조심하시면 금방 새 뿌리들로 화분을 가득 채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제거하고 난 코코넛과 그리고 상한 뿌리입니다. 이런 코코넛 껍질이라고 해야 될지 코코넛으로 만든 뭐라고 해야 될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런 곳에서 이제 키워서 난초를 파시는 곳이 많은데, 이게 지금 보시면 물기를 굉장히 많이 머금고 있고 잘 마르지가 않아요. 되게 물렁물렁하고요. 이거 지금 짜보면 물기가 쭉쭉 나올 정도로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습니다. 거의 스펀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다 잘 으스러지고요. 이게 이제 난 농장이나 하우스 같은 데서 키우실 때는 이런 식재로 키우셔도 좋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농장 같은 경우에는 대형 서큘레이터, 그러니까 대형 선풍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 선풍기를 틀어서 항상 뿌리에도 바람이 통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뿌리 썩음이 잘 오질 않죠. 하지만 이렇게 촉촉한 식재에 있기 때문에 수분은 항상 머금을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농장에서는 이게 가장 최상의 환경이 될 수가 있는데, 집에서 이 식재에 심긴 재로 그대로 심으면 아무리 베란다에서 통기가 좋고 토분에 심어서 심는다 하더라도 뿌리는 상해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카틀레야는 금성토기에서 사온 국내산 토분에다가 심어줄 건데요. 이렇게 밑바닥에 구멍이 크게 뚫려 있어서 굉장히 통기도 좋을 것 같고요. 바크와 난석으로 심어서 통기성도 확보해 줄 거기 때문에 이제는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멍이 큰 만큼 이렇게 화분망도 큰 거를 준비해 주었어요. 그리고 굵은 난석을 몇 개를 이렇게 구멍 위에다가 조금 올려주고요. 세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빈 화분에 바크와 난석을 채워주셨다면 이렇게 화분 가쪽을 살살 눌러주셔서 뿌리 빈 틈 사이로 이 녀석들이 잘 들어갈 수 있는지 들어갈 수 있도록 조금 눌러주셔서 다 살짝 다져주시면 좋습니다. 항상 이름표가 있는 난초 같은 경우에는 이름표를 까먹지 마시고 항상 잘 꽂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착생란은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 바로 물을 주지 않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 정도는 조금 건조한 상태로 두었다가 그 다음에 물을 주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지금 분갈이를 하면서 기존에 상했던 뿌리들도 많이 끊어진 상태고, 그리고 지금 새로 나온 뿌리들도 여기 심으면서 조금 상처가 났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처가 아무는 시간을 조금 주고 다시 생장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때까지 조금 기다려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정도 뒤에 처음 물을 주기 시작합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대왕 카틀레야 분갈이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 녀석이 또 꽃을 피우면 또 이 카틀레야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f it's love that you need, you can take it from me. 'Cause I'm the one who's giving it up.